우리들의 경기가 다시 시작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전국체육대회가 전남에서 새로운 출발선을 그립니다.
끊임없이 반복했던 훈련의 결과가 경기장을 압도하고
우리의 심장은 두근거립니다.
이곳에서 뛰는 선수들이 세상을 변화시키고
우리는 새로운 역사를 기억하게 됩니다.
새롭게 펼쳐질 영광의 순간은 우리 마음속에 영원히 남아
우리가 다시 뛰게 하는 힘이 되고
우리는 우리를 설레게 할 기적의 시작과
위대한 도전을 만나게 됩니다. 전남에서 학교 체육과 미래 교육이 이루어집니다.